어, 이거 엄청 시원해 보인다.
와, 이거 너무 시원해.
어.
와, 이거, 와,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물건이다.
여름휴가 가야 되는데, 여름휴가?
완전 소재가 너무 시원해요.
음. 음.
그리고 시원하게 왜 시원한지 아세요? 봐봐요. 제가 이게 지금, 어, 이, 이 블라우스에, <laughs> 이 블라우스가 이렇게, 어, 나시에다가요, 이런 날개를 윙, 이거 소매를 갖다 붙였어요.
음, 음. 이게? 음. 슬리브 나시다. 음.
그래서 팔뚝은 팔뚝대로 가려주고, 이게 이렇게 붙지 않아갖고 엄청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예쁜 옷도 중요하고, 날씬해 보이는 옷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시원해야 되잖아요. 옷이 편하고. 근데, 와, 이거 진짜 시원하다. 이제 가슴 바로 밑에 하고요. 이 밑단에 이렇게 라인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가슴은 up, 그리고 허리는 잘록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허리선도 되게 높게 잡혔어요. 그래서 비율이 되게 좋아 보이네요. 예. 색깔도 블루잖아요. 시원해 보일 뿐만 아니라 실제로 되게 시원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은 어, 케이프 그런 느낌이 나요. 이렇게 날개가 있어서. 네. 그래서 약간 좀 뭐라 그러죠? 여신 느낌 나는 그런 여리여리하면서 여신 느낌 나는 것 같아. 사이즈도 이게 블라우스는 보통 FREE 사이즈 나오는데 이건 small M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몸에 맞게 입는 그런 옷이라고 할까요? 소재가 진짜 좋아, 그쵸?
너무 시원해요.
네. 소재가 어떤 소재냐면은 약간 린넨 같은 느낌이 나는 소재인데, 오, 구김은 또 강해.
음.
구겨지지 않아.
어, 그래요?
약간, 예, 고슬거리는 그런 원단이에요.
이거 되게 잘 구겨질 것 같은데.
고슬거리는.
되게 잘 구겨질 것 같은데 또 안 그런가 보지?
예, 예. 와, 이거 진짜 시원하다.
음.
오. 지금 어깨 라인에다가 지금 날개를 하나 딱 갖다 붙여준 윙, 윙 소매거든요.
음, 음. 저, 아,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리면 지금 디자인을, 네네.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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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보이시나요?
그래서 소매가 이렇게 지금 되게 시원해요.
음.
이게 소매가 붙지 않잖아요.
음. 그래, 맞아, 맞아. 이게 찰랑찰랑하니까 여기가 바람이 쏙쏙 들어가갖고 좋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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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와, 이거 진짜 물건이다. 왜 이렇게 시원해?
아, 제가 이거, 이것도 제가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드릴게요.
와, 어,
제가 워낙 이제 고객님들 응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어떤 고객님이 저희 매장 방문해 주셨는데 옷을 이제 충분히 구매를 하셨어요.
네.
근데 제가 마지막에 이 옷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이 지쳐가지고 이제 옷 그만해.
어, 어.
사실은 이제 고객님들도 이게, 이게 옷을 입어보는 것도 재미는 있지만 이게 옷 갈아입는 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니거든요.
쇼핑하기 힘들죠. 네. 그쵸. 어.
그러니까 이제 쇼핑을 거의 마무리가 하셔서 이제 계산 다 하고 가시려고 하는데 제가 이 옷을 발견을 뒤늦게 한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한테 고객님 이거 한번 더 입어보세요 했더니 아, 됐다고, 나 이제 힘들어서 안 입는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쫄랐어요. 고객님 이거 입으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시니까 한번 입어보세요. 제가 그랬더니 이분이 이제 제가 강력 추천을 하니까 아 그래, 아우 나 너무 힘든데 그래도 한번 입어볼게 이러고서 이걸 입으셨는데 세상에 나 저한테 딱 하는 얘기가 이 옷 안 입어봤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네. 오, 와.
그러면서 이거 픽업을 해갖고 가셨거든요. 그 자리에서 바로.
네, 그렇구나.
네, 그런, 네.
그런 옷이에요. 네. 디자인도 중요하고 날씬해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름엔 무조건 시원하고 옷이 편해야 돼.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친구 만날 때도 뭐 청바지도 입어도 예쁘죠.
그쵸. 음. 네.
정장 스커트에 오피스룩으로 입어도 예쁘죠.
어, 그러네요.
이렇게 반바지에다가 그냥 휴가룩으로 입어도 예뻐.
어, 정말 벌써부터 휴가 준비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네. 그쵸. 기왕이면 두루두루 입을 수 있는 옷을 사야죠.
그쵸. 아니 근데 이게 바캉스룩, 출근룩, 어, 캐주얼룩 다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 그쵸.
이게 옷이 한 벌인데 도대체 몇 가지로 연출할 수 있는 거야?
네. 네.
이거 꼭 구매해야겠네?
그러니까요. 네, 데일리 룩이에요. 데일리 룩. 네.
음, 어.
심지어 너무 편해서 잠옷을 입어도 될 것 같아.
<laughs> 잠, 잠옷까지.
<laughs> 너무 편해, 옷이.
어.
네, 옷이 너무 편, 잠옷 입기엔 좀 아까운 옷이지만 그 정도로 편하다는 얘기예요.
아,
네. 봐봐요, 여기 지금 뒤에도 얼마나 예쁩니까? 나 진짜 이 옷을.
이렇게 해야 돼? 계속 이렇게?
네.
팔을?
날고 싶네요. 날고 싶어, 진짜로.
아.
네.